충북 변호사회가 올해로 9년째 지역 판사들의 공정성과 품위 등에 대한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요. 올해 결과는 어떨까요? 아쉽게도 해마다 판사들의 평균 점수가 하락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태영 기자입니다.
충북 변호사회가 올 한해 59명 충북 지역 판사들의 공정성과 친절성, 품위 등을 평가했습니다. 고압적 태도와 짜증 섞인 말투로 재판을 진행한 판사를 비롯해 합리적인 이유도 없이 선고기일을 연기하거나 첫 공판부터 예단을 드러내는 판사 등 많은 문제점들이 지적됐습니다. 올해 변호사들이 매긴 충북 지역 판사들의 점수는 100점 만점에 84.2점으로 이 중 4명은 70점 안팎의 낮은 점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
그 소송의 시작 단계에서 승패를 바로 얘기한다는 건 사실은 좀 어폐가 있어요. 그런 상태에서 결과를 미리 예단을 주고서 너 당신 패소니까 빨리 조정해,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 사실은 좀 문제가 있는 거죠.
이 같은 평가는 판사들의 강압적 태도를 개선하고 사명감을 더 높이자는 취지로 9년째 이어지고 있지만 최근 5년을 놓고 봐도 오히려 판사들의 평균 점수는 하락하고 있습니다.
평가에서 저조한 평가를 받거나 문제의 법관으로 시작되면 그 판사는 그 자리를 보존할 수가 없습니다. 임용 자체도 안 될 것이고.
이런 가운데 김성수 판사와 윤성묵, 오태환 판사 등 90점이 넘는 점수를 기록한 9명의 판사들은 우수법관으로 선정됐습니다. CJB NEWS 이태현입니다.